오늘 말씀 제목은 사도행전 전도 제자들이 붙잡은 언약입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하나님의 정말 뜻을 이룬 전도 제자들이 붙잡은 언약을 오늘 여러분들이 붙잡고 그들이 받은 응답 저와 여러분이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사도행전 전도 제자들이 붙잡은 이 정확한 언약을 먼저 우리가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에요. 언약이 뭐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약속을 붙잡은 자에게 약속을 이뤄주시는 분이거든요. 약속을 안 붙잡으면 안 되고 붙잡아야 이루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정확한 언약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마음에 담아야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갈보리산 언약이 뭐냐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갈보리산으로 올라가셨죠. 갈보리산 골고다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다 이루었다 그랬어요. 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 재앙을 끝내셨음을 믿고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무엇을 끝내셨냐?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참된 선지자가 되셨고, 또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해 주신 제사장 되셨으며, 그리스도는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승리하신 왕 되신 그리스도. 이 복음 없기 때문에 전 세계는 무너지고 있는데 이 복음을 회복하면 모든 것이 회복되거든요. 이것을 여러분이 정말 믿고 결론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것을 정말로 제일 중요하게 평생으로 붙잡는 자를 보고 제자라 그럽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제자로 부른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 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 얻은 우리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정확한 언약이 뭐냐면 감람산 언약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승천하시기 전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고 누리고 기도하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죽으면 가는 것도 하나님 나라지만 우리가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있는 곳에 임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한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 바뀝니다. 이전에는 내가 주인이었어요. 내가 주인인데 이게 사탄의 망대이기 때문에 사단에게 속고 무너지거든요. 근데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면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면서 다 살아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임하냐면 저와 여러분의 현장에 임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도 당장 마치고 돌아가는 여러분의 가정 현장, 여러분 직장 현장, 또 교회 현장에 임하는 거예요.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한다는 말은 통치자가 바뀌는 겁니다. 원래는 사탄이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장악한 현장이기 때문에 재앙과 저주인데 통치자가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이번 주에 그 성탄 예배 때 얘기했는데 하나님이 통치하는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있을 때는 하나님이 with로 함께 하시고 예배할 때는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흑암 현장에 가도 하나님이 oneness로 함께 하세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정확한 언약 세 번째 뭐냐면 마가다락방 언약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늘 읽었는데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며 그랬어요. 자, 오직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임하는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이 우리 교회에 임하고 여러분 현장에 임하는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성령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성령 역사. 자, 이렇게 세 가지가 바로 초대교회 전도제자들이 붙잡은 언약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거 붙잡았고 바울과 전도제자들이 이 세 가지를 <clears throat> 언약으로 붙잡고 전도 행전의 길을 걸어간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항상 그리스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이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여러분이 나의 언약으로 붙잡아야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세 가지가 복음의 핵심이거든요. 구약에 있는 성도들도, 구약에 있는 전도자들도 세 절기의 언약을 붙잡았어요. 세 절기가 뭐냐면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이거든요. 유월절이 피언약 그리스도고요. 오순절이 성령 충만, 수장절이 하나님의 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전도제자들도 이 복음의 언약을 붙잡았고, 신약에 있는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도 바로 이것을 붙잡았어요. 지금 2024년 이 시대에 정말로 전도제자인 저와 여러분들도 무엇을 언약으로 붙잡아야 되냐? 바로 사도행전의 1장에 나온 이 세 가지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을 붙잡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붙잡을 때 우리가 받을 응답 하나님의 나라, 이 축복을 지속하는 우리의 방법 성령 충만. 이게 성경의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자, 그럼 두 번째, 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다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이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잘 받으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신데 성령 인도를 잘 받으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언약을 우리가 붙잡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일들이 찾아오잖아요. 문제들도 오고 갈등도 오고 위기도 와요. 그러나 언약까지는 우리에게는 문제나 갈등, 위기가 재앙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받는 바로 시간표입니다. 자, 첫 번째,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에 보니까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하여 흩어진 자들 그랬어요. 초대교회가 신앙생활하는데 스데반이 순교당했잖아요. 죽임당했잖아요. 이 환난 이후에 성도들이 흩어지는 고난이 왔어요. 그러나 그들은 이런 환난이 왔을 때 흩어져서 뭐 했냐면 이 언약 붙잡고 성령의 인도받도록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에게 환난이 온다. 그때 우리는 언약 잡고 성령 인도받도록 기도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셨냐? 안디옥 교회, 선교하는 교회, 안디옥 교회의 응답을 주신 거예요. 우리 교회에 만약 이런 어려움이 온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되냐? 초대교회처럼 언약 붙잡고 성령 인도받도록 기도하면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처럼 갱신되는 교회가 되게 할 겁니다. 자, 두 번째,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에 보니까 이 첫 선교를 앞두고 이제 선교를 드디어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안디옥 교회의 5명의 교사들이 모여서 뭐 했냐면 이 언약 붙잡고 성령 인도받도록 기도했습니다. 근데 주의 성령께서 그 5명이 기도하는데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워서 선교사로 파송해라. 그리고 나머지는 교회와 함께 그들 놓고 기도하고 후원해라. 이렇게 하나님의 정확한 응답을 받고 선교가 시작된 거예요. 우리가 첫 선교를 시작한다든지 여러분의 일에 중요한 일을 한다든지 그때 어떻게 되냐? 성령 인도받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응답받고 시작해야 됩니다. 응답받고 시작하니까 바나바와 바울이 사도행전 13장에 아시아로 갔는데 거기에서 무속의 흑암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총독을 제자로 삼는 응답받았어요. 자, 응답받고 시작한 선교가 되니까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제자를 찾아 세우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전도팀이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데 문이 막혔습니다. 성경에 주의 성령이 아시아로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때 바울은 이 문이 막혔을 때 포기하지 않고 또 인본주의 쓰지 않고 뭐 했냐면 성령 인도받도록 그 자리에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시아 문을 막으신 것은 다른 계획이 있어서예요. 왜냐하면 마게도냐로 문을 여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게도냐로 문을 여시면서 전환점을 맞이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마게도냐로 가면서 로마 복음화의 여정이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에게 문이 막힌다는 것은 하나님이 더 좋은 문을 준비하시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인본주의 써도 안 되고 우리는 포기해서도 안 되고 성령 인도 받도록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언약 따라가는 자에게 문이 막히는 것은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고 성령 인도로 전환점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 되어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다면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 성령 인도받는 기도하면 하나님의 더 좋은 뜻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성령 인도를 우리가 어떻게 받습니까? 여러분들이 강단을 중심으로 이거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성령의 인도받는 방법입니다. 자, 왜냐하면 시편 119편 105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가야 할 길에 등과 빛이 되는 게 바로 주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에 인도받는 게 성령 인도받는 겁니다. 우리 앞에 어둠이 있어도 지금 내가 등과 빛으로 가면 그 어둠이 사라지거든요. 여러분 앞에 어둠이 있어도 말씀 따라 성령 인도받으면 어둠은 떠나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2절에 초대교회 제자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쓴 겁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 강단 말씀을 중심으로 성령 인도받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시편 39편을 보면서 어려움이 찾아올 때, 악인의 비방을 들을 때, 그때 여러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같이 싸우는 것도 성령 인도가 아니고, 그냥 속으로 삭히고 속상해하는 것도 성령 인도가 아니고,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 다윗처럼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거예요. 예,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으면 흑암 권세는 무너질 겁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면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는 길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말씀 따라 성령 인도 받으면 저와 여러분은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응답을 받게 될 겁니다. 지금 전 세계의 국가 나라 개수가 총 세보니까 몇 개냐? 237개예요. 전 세계가. 그래서 237개 나라. 그리고 미전도 종족 총 5천 종족이나 돼요. 지금 되게 많죠. 예. 그러니까 지금 문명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종족이 5천 종족이나 된대요. 237 나라는 그래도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들어봤어요. 근데 그리스도가 뭔지를 몰라요. 알면 정말 변화될 사람이 있는데. 근데 5천 종족은 태어나서 늙어 죽을 때까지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한 번도 듣지 못하고 죽은 자들이 많아요. 우리는 매주 듣는데 이분들은 평생 한 번도 못 들어요. 그래서 이들에게 살리는 응답을 우리가 이렇게 할 때 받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사도행전 19장에 에베소에 정말 전도운동이 일어났는데 바울은 거기서 그냥 눌러 앉아서 편한 목회하는 게 아니라 21절에 뭐라 하냐. 2일 후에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로마 복음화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냥 먹고 사는 거 현실 안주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세계 복음화, 237 나라 5천 종족 복음화의 목표를 향해서 계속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바울의 이 고백을 하나님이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23장 11절에 하나님이 바울의 말을 인용하십니다. 바울아, 너가 2일 후에 가서 로마에서도 증거할 것이다. 그 로마로 향해 가는 사도행전 27장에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만났잖아요. 풍랑을 만나니까 많은 사람들은 죽는 게 아닌가. 근데 바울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사도행전 27장 24절에 주의 사자가 뭐라 그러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저와 여러분은 그냥 의미 없이 죽을 자들이 아니에요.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을 자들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성령 인도 받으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이하은 권사님 옛날 일하던 그 미용실 생각나는데 같이 일하는 어떤 분이 그 필 받아가지고 지금 머리 잘 자르고 있는 전문인데 다 때려치고 저 아프리카 오지 가서 전도하다가 죽겠다는 거예요. 세계복음화 되니까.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잖아요. 나의 현장에서 이 응답받고 살리는 것이 세계복음화입니다. 여러분들은 두 가지 응답을 여러분의 하나님이 파송하신 곳에서 응답받는 게 세계복음화예요. 첫 번째는 뭐냐? 여러분의 업에 응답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업이, 여러분의 산업이 하나님께 정말 전도 선교에 쓰임받을 만큼 세 가지 경제의 축복 누릴 만큼 응답받는 게 세계복음화예요. 다시 말해서 업의 응답은 뭐냐? 여러분의 업에 하나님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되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자, 오직이 뭐냐? 여러분의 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고 이 업을 통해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역사할 거라는 확신이 드는 것을 말합니다. 확신. 이 확신이 없으면 이거 했다가 좀 안 되면 힘들면 다른 거 했다가 또 힘들면 막 그다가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 역사하시겠구나. 확신 드는 게 오직이에요. 유일성은 뭐냐? 불신자들이 받을 수 없는 여러분의 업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업에 오지 않지만 여러분의 직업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재창조는 뭐냐? 이제는 여러분의 산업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만큼 응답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냥 이번 주만 하고 흐지부지 되는 게 아니라 계속 지속되는 것, 지속되고 발전하는 것, 그게 바로 시스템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업에 확신 주시고 능력 주시고 쓰시고 지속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세계복음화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현장을 전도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주변도 전도해야 되지만 여러분의 현장에서 전도의 응답 받아야 됩니다. 그게 사도행전에 나온 전도제자들이 받은 응답이에요. 어떻게 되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있는 곳에 많은 전도 대상자들, 이제 불신자가 여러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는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예. 두 번째는 뭐냐? 이제 여러분을 만나서 구원받은 자들이 이제 여러분 통해서 치유되고 여러분은 그들을 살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같은 제자를 남기는 응답받는 게 제자의 마지막 목표예요. 하나님은 제자에게 제자를 붙여주시거든요. 하나님 여러분 이런 언약 따라서 성령의 받는 제자로서 여러분에게 이런 제자를 붙여주실 거예요. 자, 불신자를 영접한다는 걸 뭐라 그러냐면 이게 바로 플랫폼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서울 가려면 수원역에 가서 기차나 지하철 타야 되잖아요. 그 수원역이 플랫폼이거든요. 하나님이 여러분 현장에 있는 사람들 구원시키려면 누구에게 보내주실 것이냐? 그들을 구원하는 길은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를 정말 믿고 붙잡는 여러분에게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플랫폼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들의 치유하고 살린다는 게 무슨 말이냐? 빛을 비춰야 되잖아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돼요. 그래서 파수망대. 자, 그리고 여러분과 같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제자로 세워진 걸 보고 안테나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의 현장에서 업에 응답받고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게 바로 나의 현장에서의 세계복음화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칠게요. 초대교회 전도제자들이 붙잡았던 언약은 뭐냐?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게 여러분의 언약 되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전도제자들이 했던 방법은 뭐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성령 인도받는 거였어요. 여러분도 인본주의가 아니고 그냥 감정 따라 아니라 초대교회 전도자들처럼 성령 인도 이렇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초대교회 전도자 제자들이 받은 응답이 뭐냐면 업의 응답, 전도 응답이에요. 로마서 16장 인물들 그들의 업의 응답 받았고 전도 축복 누렸잖아요. 여러분도 이 시대에 로마서 16장 인물들과 같은 이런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응답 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사도행전의 이 전체 이정표를 여러분의 이정표를 붙잡고 말씀 따라서 응답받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 전도제자들이 붙잡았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말씀 따라 기도하며 성령 인도받음으로써 237 나라 5천 종족 살릴 업의 응답과 전도 응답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